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을 주를 경외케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리로다. 아멘.
아멘.
높고 높은 보좌 위에서 영원 무궁 세세토록 홀로 살아계셔서 영광을 받으시게 합당하신 만복의 근원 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나간 한 주일 동안도 아버지 하나님 머리끝 발끝까지 한 곳도 아버지 하나님 다치지 않고 아버지 건강하게 아버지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 주일 동안도 아버지 먹이시고 입히신 것 감사하옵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마음껏 목청 올려 주님께 감사하고 찬송 부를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악한 마귀 일절 이 자리에 범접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주님 홀로 영광받는 기쁨의 시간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아버지 빈 마음으로 왔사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아버지 채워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남은 아버지 하나님 금주 한 주간 동안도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굽어 살펴주옵소서. 아버지 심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간주에 서 있사오니 어서속히 아버지 하나님 정치적으로 얽혀있던 모든 문제들을 아버지 주님 풀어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평안하고 안정되며 아버지 하나님 세계 무대에 우뚝 서는 이 한민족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옵는 주의 종들을 두루두루 심방하시고 은혜 위에 더 큰 은혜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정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되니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뱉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찬송가 뒤편에 있는 교독문 오 번입니다. 교독문 오 번 시편 십삼 편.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내가 요동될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다같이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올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십사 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그의 피 우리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그의 피 우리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아멘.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무거운 발길 옮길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소리치며 뒤따랐네. 지치어 쓰러질 때 살을 찢는 채찍소리 고난의 십자가를 누굴 위해 지셨나요? 주님의 무거운 걸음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무거운 발길 내가 어찌 알리요. 한마디 또 한마디 용서의 기도 드릴 때 저들 모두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네. 골고다 언덕 위에 살을 찢는 망치 소리 쓰리고 아픈 고통 누굴 위해 참았나요? 주님의 용서의 기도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용서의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한 방울 또 한 방울 뜨거운 눈물 흘릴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희롱하며 비웃었네. 옆구리 창에 찔려 흘러내린 저 붉은 피 주검배 골고다를 누굴 위해 가셨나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할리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할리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가신 그 길을, 그 발자취를 우리가 따라가 봅니다. 사람이 어찌 할 수가 있겠나이까. 아버지 하나님, 늘 하나님의 그 크신 십자가의 사랑 앞에 겸허히 엎드리며 오늘도 힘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거룩한 성인을 맞이하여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왔어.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하여 아버지 저희들 모였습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머리머리 위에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늘 부족한 예배이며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시오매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한 기름으로 부으셨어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영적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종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종의 입술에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온전한 하나님의 매개체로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전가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입술이 되게 하시고 능력의 입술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권세의 입술로 삼아주셔서 이 말씀의 지방의 많은 영혼들 주님 앞에 열매 맺을 수 있는 아버지 복된 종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산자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이 오니 오늘도 끝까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원수마귀가 말씀을 뺏지 못하도록 이 시간도 하나님 불성각으로 진쳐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귀한 양식을 내려주시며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